국제보호지역은 그 환경적 보존 가치를 인정받아 국제적인 기준과 협약에 따라 지정된 지역을 의미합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 기후변화 협약, 생물 다양성 협약 등이 중요해지는 시대에 세계유산, 생물권 보존지역, 세계지질공원, 람사르 습지와 같은 국제보호지역의 역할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2개 이상 중첩된 국제보호지역이 늘어남에 따라 다중국제보호지역에 대한 더욱 복합적이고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4대 국제보호지역이 모두 지정된 세계인이 사랑하는 자연 생태계의 보고, 바로 이곳 제주도에 유네스코 국제보호지역 글로벌 연구·훈련센터, 약칭으로는 GCIDA가 설립되었습니다. GCIDA가 탄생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면 2012년 제주에서 개최된 세계자연보존총회 WCC에서 다중국제보호지역을 효율적으로 통합 관리하기 위한 결의안이 채택되었습니다. 2016년 제주특별자치도는 환경부로 GCIDA 설립을 건의하였고 2019년 정부는 유네스코에 공식 제안하였습니다. 이에 유네스코는 제주도로 실사단을 보내 타당성을 검토하였으며 제40차 유네스코 총회에서 GCIDA 설립이 공식적으로 결의되었습니다. 이후 제주특별자치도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가 협력하여 국제보호지역 관리자 훈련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4년 2월 23일 대한민국 정부와 유네스코는 GCIDA 설립에 대한 협정서에 서명하였습니다. 지난 12년간 전 세계인들의 노력과 관심을 이어온 결과 2024년 3월 GCIDA 창립총회를 개최하였고 2024년 4월 법인이 설립되었습니다. GCIDA는 전문가 워킹 그룹 개최, 미래세대를 위한 보호지역 아카데미 운영, 국제보호지역 관리자 및 유네스코 C2센터 워크샵 개최 등 다양한 국내외 교류협력 활동을 통해 국제보호지역 관리에 기반을 다져왔습니다. 앞으로 GCIDA는 국제보호지역 관리 역량 향상을 위한 연구 및 훈련의 글로벌 허브 구축이라는 비전으로 3대 전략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차별화된 연구 컨설팅 서비스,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훈련 서비스와 교류 강화, 기관 설립 초기에 안정적인 발전 기반 마련이라는 3대 전략으로 인간과 자연이 상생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